과하다고? 바이크 용품은 과해도 됩니다. 라이더를 위한 장비부터 용품까지 모든 것은 max로. 바이크맥스. 비가 오는 오늘은 구독자 투어를 위해 춘천으로 떠나볼까 합니다.
세차 왜 했냐?
<laughs>
비 맞추려고 세차했어요.
원래 세차하면 비 와요.
이게 구독자 투어지.
<laughs> 하하.
스케줄 문제와 비까지 내려 세 팀이 함께 하기로 했지만 오늘 한 팀과 함께 떠나기로 합니다. 여럿이서 주행을 하게 되니 미리 바이크에 주유를 가득하고 떠나봐야겠습니다.
영수증 발행 전까지 IC.
바이크에 OS 붙였어요?
어.
귀여워.
주유도 가득 마쳤으니 이제 뵙기로 한 성남의 수진역으로 달려봐야겠습니다.
더 많이 내리네.
좋다. 낭만이다.
아, 낭만 아니야.
아, 나 저거 안 켜졌네. 아씨. 뒤에 거. 후딱 되려나? 떨어졌어. 없어. 떨어졌나 보다. 아.
아이고,
아.
언제 떨어졌지?
아, 짜증나네.
배기음을 녹음하는 마이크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시작부터 뭔가 불길하네요.
불안하더라니. 아씨. 어디서 떨어졌을까? 와.
아니, 돌아가 볼래?
늦을 것 같아.
테이프 같은 거라도 좀 붙여놨어야 되는데.
아.
11시에 뵙기로 했는데 예상 도착 시간이 11시라 다시 가기도 애매해집니다. 그냥 가야겠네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정체까지 있습니다. 왠지 늦을 것 같습니다.
아, 왼손이 아려진다. 왼손이 아려져요.
너무너무 막힌다.
비가 와서 어디 떠나는 분들이 없을 것 같아 정체는 생각을 못했는데 막혀도 너무 막힙니다. 우선 가다가 늦어질 것 같으면 바로 연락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엄청난 정체네요.
지옥의 노량진. 산 넘어 산이지만 그래도 하나 빠져나왔다.
엄청나게 막힌 노들길을 빠져나와 이제 강남을 거쳐 성남으로 향해야 합니다. 끔찍하네요.
오늘 진짜 날이네, 날.
비 오는데 다들 어디 가는 거야?
10km 남았는데 50분을 가라네. 와, 미치겠네, 진짜. 뛰어가는 게 더 빠르겠다, 씨.
국립현충원을 지나 한참을 달린 것 같은데도 아직 강남입니다. 정말 엄청난 정체입니다.
지난주랑 너무 달라. 지난주에 여기 30분 만에 왔는데 지금 1시간 10분을 달려가지고 여기 아직도.
구독자님께 카톡을 보내드리고 20분 정도 늦을 것 같다고 양해를 구해야겠습니다. 급한 대로 마이크를 구매해볼까 했지만 늦을 것 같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빨리 가야겠네요.
아이고, 강남 복잡하다, 복잡해.
복잡한 강남을 빠져나와 양재에 오니 그나마 정체가 좀 풀린 느낌입니다. 서둘러 가봐야겠습니다. 강수량이 얼마 되지는 않지만 오늘 함께하기로 한 구독자님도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재미있겠네요. 엄청난 정체를 뚫고 달리다 보니 어느새 성남입니다. 15분 정도 늦을 것 같습니다.
어우, 서울 빠져나오는데 2시간을 넘게 걸리네. 빡시다, 빡세, 오늘.
지쳤어요, 벌써.
땡벌이야?
땡빨. 난 이제 지쳤어.
<laughs> 이제 성남이에요.
11시에 이곳 성남 수진역에서 만나 인사를 드리기로 했는데 엄청난 정체에 결국 늦고 말았습니다.
지하철장이다, 돼야겠다.
주섬주섬 할 게 많아 어쩔 수 없이 지하주차장에 주차를 해야겠습니다.
나가기 좋게 돼야지, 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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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엄청 막히더라고요.
네, 엄청 막히죠.
잠시 인사도 나누고 이야기도 나눴으니 바로 옆에 있는 바이크맥스로 함께 모셔야겠습니다.
남영현, 남충현 가운데만
지하주차장에 주차를 해서 바로 올라가서 함께 이동을 해봐야겠습니다. 구독자 투어를 할 때마다 선물을 준비해 놓는데 이번에는 타이치 제품을 선물로 드려봐야겠습니다. 이곳 수진역에서 1분 거리인 바이크맥스로 구독자 부모님들과 함께 이동을 해보기로 합니다. 함께 비를 맞으며 잠시 달리다 보니 금세 바이크맥스입니다. 주차부터 해야겠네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에 구독자 투어 해주셔가지고 요거 하나씩 제가 선물 드릴 거거든요.
이것도 방수 되잖아요.
네, 그거 방수입니다.
RS 타이치에서 선물도 주시고 구독자님께 점심 식사까지 대접을 해주신다고 해서 이동을 해봅니다.
타이치 법카예요. 바이크맥스 김태형 법카.
아유, 어차피 다 김태형인데요. 타이치는 뭐든 뭐 다 어차피 김태형인데.
구독자님들 선물에 점심 식사까지 대접해주시니 너무나 감사할 따름입니다. 2시간 넘게 비를 맞으며 오니 쌀쌀하게 느껴졌는데 뜨끈한 삼계탕이 너무나 맛있어 보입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잇몸만 있어도 먹을 만큼 부드러운 닭고기에 김치까지 너무나 맛이 좋은 이곳입니다.
감사합니다.
삼계탕에 이어 도토리묵까지 비주얼 깡패 음식과 함께 여럿이서 먹으니 더욱 맛이 좋습니다. 바이크맥스 김태형 대표님의 법인카드로 너무나 맛있게 잘 먹었으니 다시 바이크맥스로 가봅니다.
장갑이 다 젖었네. 네. 방수 안 돼요?
타이치의 양말 선물도 받고 타이치 담당자님과 김태형 대표님과 함께 사진도 찍었으니 이제 구독자님들과 함께 강원도 춘천으로 이동을 해봐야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있던 2시간이 쏜살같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선물에 점심 식사까지 너무 감사하네요.
가보겠습니다.
팀장님과 매니저님께 인사를 드리고 멀지는 않지만 춘천까지 이제 쭉 달려봐야겠습니다. 서울에는 엄청 많았던 차량들이 이곳 경기도에 오니 싹 사라진 느낌입니다.
차가 별로 없어.
입방정 떨지 마.
그러네요. 차가 별로 없네.
아니.
입방 좀 떨지 마.
<laughs>
안 돼. 차는 막히는 건 안 돼.
11시 20분에 만나가지고 지금 몇 시야? 2시?
시.
야, 2시간 동안 뭐 정신이 없었네. 저 원래 구독자 투어 할 때마다 선물 꼭 드리거든요. 가방이 제일 낫겠다 싶어서 어차피 투어러 타시니까. 타이치에서 지원해주겠다고 한 거예요.
제 돈 주고 할인해서 구매하려고 했는데 타이치에서 6개의 가방을 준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네요. 오늘 비 소식에 이런저런 일 때문에 나머지 4명의 구독자님과 함께하지 못해 아쉽기만 합니다.
아, 그래도 저희는 올해 첫 투어를 충이님이랑 해서 너무 진짜 너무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에, 올해 첫 투어라고요?
뭐, 동네는 뭐 이렇게 다녀봤지만, 올
아,
아,
시즌은 스케줄 때문에도 그렇고 막 그래서, 근데 진짜 이거 제가 맨날 유튜브 보지만 충이님은 너무 부지런하죠.
두 번째, 세 번째.
진짜 부지런하죠.
피곤해.
<laughs>
이게 힘드실 거야.
그럼 말이 진짜 힘드실 거야.
네, 솔직히 뭐 지금 이제 유튜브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고 저도 뭐 처음에 그랬지만 누가 봐주시는 분들 있으면 재밌으니까 더 하게 되죠, 이것도.
시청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니 여기저기 더 재미있게 다니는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
천천히 가야겠다, 오늘은. 천천히 가도 4시인데. <laughs>
<laughs>
그렇죠.
아, 저 타이어 미쉐린이어가지고 <laughs>
아이고.
<laughs>
빗길에도 그냥 막 가거든요.
가까이 타는 사람들은 없겠지. 인사하고 싶다.
오늘은 인사 못해요.
<laughs>
<laughs> 인사하고 싶어. <laughs> 아무도 없어.
내일 복귀할 때 좀 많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럴 것 같아요.
아, 맞네, 맞네.
맞아. 아, 오늘 진짜 충이님 덕분에 뜻하지 않게 선물도 받고 밥도 얻어먹고,
<laughs>
법인카드에는 김태용이라고 적혀있는데 저에게 감사해 주시는 부부님들이십니다.
운무 아주 멋있네.
이게 낭만이지. <laughs>
<laughs>
진짜 알고서 나오기도 쉽지 않아요, 진짜 비 오는 거. 알면 안 나와요, 보통. 그러니까 저도 억지로 나오실까봐 계속 여쭤본 건데 이게 너무 강요처럼 또 느껴질까봐 계속 고민했어요.
그나마 저도 투어로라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카르도와 세나를 연결해서 떠들며 달리다 보니 어느새 경기도 북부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비는 오지만 낭만 가득한 도로를 구독자님들과 달리다 보니 금세 강원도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숙소를 미리 예약해 두었는데 너무 시간이 일러 춘천 외곽에 있는 카페로 향해봐야겠습니다.
지금 우리 가는데 뭐지?
내일은 날씨 좋겠죠?
섣불리 떠들지 않겠습니다.
아, 내가 괜한 말을 했구만.
<laughs> 근데 기온이 엄청 높진 않네. 최고 15도, 16도.
내일 기온이 높지는 않지만 해만 뜬다면 무조건 오늘보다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성남에서부터 한참을 달려왔으니 우리는 이곳 카페에서 잠시 쉬어가 보기로 합니다.
생각보다 금방 왔네요.
네.
저는 여기 정체가 엄청 있을까봐 걱정을 했어요. 그러게요.
정체고 뭐고 아침엔 마이크가 날아가더니 인터콤 녹음도 잘 안되고 있는 액션캠입니다.
닭발 익히기 전에 약간
양념 올리기 전에.
왼쪽 신발에 빗물이 들어가서 지금 발 상태가 삶은 닭발꼴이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맞은 비로 하얗게 불어있는 발을 생각하니 빨리 숙소에 가서 양말부터 벗어보고 싶습니다.
다행히 카페가 숙소에서 멀지 않은 곳이라 잠시 달리다 보니 어느새 숙소 근처입니다. 하루 종일 오지게도 퍼붓더니 숙소에 도착하니 비가 많이 잦아들어서 너무나 다행입니다.
우리 양말,
잠시 씻고 좀 쉬다 8시가 되어 이제 구독자 부부님들과 함께 저녁을 먹으러 나가봅니다. 많은 분들과 함께 할 거라 생각하고 이곳을 생각했는데 오붓하게 넷이서 먹게 될 것 같습니다.
꼬막이랑
아, 꼬막이 메인인가 보다.
이거랑
요거랑 닭발 하나랑 후레쉬 하나 주세요.
이거는 선물입니다.
<laughs> 원래 가방에 넣어드렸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
이건 또 뭐야?
뭐 저희 급히 와가지고 뭘 사올 게 없어서.
저는 소소한 선물을 준비했는데 너무 큰 걸 받는 건 아닌지 걱정은 되지만 너무나 감사하네요. 하루 종일 낭만 라이딩에 기분 좋게 선물까지 받았으니 오늘 소주가 너무나 달 것만 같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밑반찬 하나만 먹어보았는데 맛있는 걸 보니 이 집은 평타 이상의 맛이 날 것만 같습니다. 돼지갈비 후라이드라고 하는데 돼지갈비 향에 튀김옷이 너무나 맛이 좋습니다. 모든 메뉴를 시켜서 그런지 먹는 사이 계속 음식이 나오니 코스 요리를 먹는 느낌이 듭니다. 이것저것 나오는 메뉴를 여럿이서 떠들며 먹으니 더더욱 맛이 좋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공부 엄청 하고 있네.
많이 드렸어요.
저의 최애 메뉴 닭발이 나왔습니다. 국물이 자작하게 떡과 나온 게 너무나 맛이 좋아 보입니다. 하루가 너무나 인상 깊어서 그런지 오늘 소주도 엄청 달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야, 헛개차.
오, 야, 이거 피처 이거 오랜만이다. 나 이것도 오랜만이야, 이거.
술이 취할 만할 때쯤 대왕 헛개차를 주시니 술이 취할래야 취할 수 없는 오늘입니다.
비도 오지게 온다 진짜. 아우, 지겨워. 짠.
좋은 분들과 라이딩도 하고 맛있는 저녁도 함께 먹으니 그래도 즐겁기만 한 오늘입니다.
브리또를 간판이야. 아니, 여기 근처에 카페 갔다가. 와, 오토바이 걸레짝이 또 됐네.
지난주에 디테일링 세차를 마쳤는데 어제 비파티에 바이크가 완전 더러워져 버렸습니다.
황사와 빗물에 더러워진 거니 다음 투어를 나오기 전날 물 세차라도 싹 해둬야겠습니다. 그늘에 주차를 해서 그런지 바이크 시트가 좀 차갑게 느껴지는 오전입니다.
엉따 틀어야겠다. 이거 엉덩이가 축축하네 살짝.
나는 괜찮은데?
차가운 건가 젖은 건가 모르겠네. 컨디션 괜찮으세요 두 분 다?
네. 춘천역이다.
춘천역을 지나 소양강을 바라보는 예쁜 카페로 함께 달려봅니다.
신호 딱 떨어지게 만드는데 보통.
할게요.
내가 신호를 바꿔볼게.
<laughs>
<laughs> 야! 좋아, 오늘.
이게 넷이 합치면 지금 거의 나이가 160이 넘. <laughs>
나이를 불문하고 신호가 바로 바뀌길 바라는 마음은 누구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저 뒤에서 계속 이러고 계시네 저걸.
<laughs> 아니, 뭔 소린가 했네.
<laughs>
<laughs>
재밌어, 이거.
나이를 떠나 짝꿍도 재미있어 하던 것들도 모두가 한마음입니다.
다 왔다.
웃고 떠들며 달리다 보니 어느새 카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카페에 사람도 많이 없고 딱 좋네요.
아, 엄청 크네, 여기.
예전에 한번 와보았던 카페인데 크기도 크고 아침 일찍 열어 오게 되었으니 잠시 쉬어보기로 합니다. 우리는 경치가 예쁜 카페의 정원에서 크로플과 커피를 마시며 잠시 이야기를 나눠보기로 합니다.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아직 날이 쌀쌀해 실내로 장소를 옮겨 잠시 쉬다 이제 복귀를 해야겠습니다. 잠시 잘 쉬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어제 드린 메탈 스티커를 헬멧에 붙이고 계시는 부부님들입니다.
오, 기술자.
기술자님들과 집으로 가는 길 보이는 음식점에서 점심을 먹어봐야겠습니다.
어, 엉덩이가 따뜻한데?
말랐다.
말랐다.
잠시 쉬다 보니 구름도 사라지고 해가 뜨니 따뜻한 느낌이 나는 오전입니다.
어우, 안녕하세요.
아이고. 와.
BMW 만세! 아이고, 야, 맞다. 이거 세나 오픈이지.
<laughs>
<laughs>
카르도도 조금 있으면 오픈 메쉬 생기거든요. 다음 달쯤에.
아,
말 조심해야지. 어이구, 오토바이 엄청 많네.
아,
다들 카페 가나 보다.
안녕, 멀티스트라다.
하이하이.
나머지 몰라요, 잘. 바이크를 잘 몰라요.
날이 좋아지니 바이크를 타고 나오신 분들이 아침부터 엄청 보이고 있습니다.
한 바퀴 둘러서 온 거구나.
카페 투어도 아니고 카페만 세 곳을 갔네, 어제부터.
분명 어제 달렸던 길인데 오늘 날씨가 아예 달라서 그런지 길도 다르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 어제 왔던 길인데 아예 다르네, 느낌이.
비 오는 어제도 나름 낭만 넘치게 즐거웠지만 역시 맑은 하늘을 바라보는 오늘이 더욱 좋습니다.
주유 안 하셔도 돼요?
아, 저 해야죠.
아, 제가 옥탄 부스터 드릴게요.
일반유밖에 없는 주유소라 루프로맥스 옥탄 부스터와 함께 주유를 해봐야겠습니다.
루프로맥스.
저희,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냉.
신용카드를 선택하셨습니다. IC
그렇게 옥탄 부스터와 함께 주유도 마쳤으니 이제 서울로 쭉 달려봐야겠습니다. 부모님들 댁이 강북 쪽이셔서 우선 목적지를 북악 팔각정으로 찍고 가는 길 점심을 먹어야겠습니다.
손 흔들어줘야 되겠네.
뭐 저렇게까지 인사해 주신다고?
<laughs> 애기들 있으면 그럴 수 있어.
<laughs>
신나게 손 흔들며 달리는 오늘 날씨가 너무나 좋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좋냐. 너무 좋다. 어제 비 맞은 거 보상받는 느낌이네.
네, 맞아요. <laughs>
<laughs>
안에 내피를 입었는데 이제 날씨가 조금씩 덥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가는 길 벗어야겠습니다.
야,
오,
저 정도면 저 집의 맛이 궁금해진다.
맛있어요, 저기.
진짜.
아, 그래요?
네.
뭐가 맛있는 거지? 곰탕?
곰탕이요, 곰탕. <laughs>
아, 야.
다 나왔네, 라이더들.
그러네.
여기 가실래요?
아유, 전 좋죠. 아무데나 다 갑니다.
하는 거 불 켜져 있는데?
설마?
불 켜져 있어요.
매번 일찍 복귀를 하는 바람에 들러보지 못한 중국집에 드디어 처음으로 가보게 됩니다.
볶음밥 두 개랑
낙지 짬뽕 하나,
그냥 짬뽕 하나.
낙지 짬뽕의 맛이 궁금해서 저는 낙지 짬뽕을 먹어보기로 합니다. 잠시 기다리는 사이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낙지 짬뽕이 나왔습니다. 비주얼은 괜찮네요. 짜장 전문점이라 짜장면 하나는 나눠 먹기로 하고 짬뽕을 먹어봅니다.
짬뽕은 라면 스프 한 꼬집 넣은 듯한 맛인데 나름 매력이 있는 곳입니다. 맛있게 잘 먹었네요.
밥 먹어서 배가 몸이.
<laughs> 배부른데 날도 따뜻하고.
노곤노곤하시죠?
<laughs>
<laughs>
노곤노곤해지는 날씨, 신나게 달리다 보니 어느새 남양주입니다. 북악까지 금방이겠네요. 아쉽지만 마지막으로 북악 팔각정의 카페에서 음료 한 잔 마시며 인사를 나눠야겠습니다.
13만 9천 됐다.
어이구, 13만 9천을 타서 1000km만 더 타면 14만 찍네 이제. 사진 하나 찍어놔야겠다.
여기저기 타고 다니다 보니 어느새 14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추억이 있는 바이크네요. 이 바이크로 첫 구독자 투어를 할 때 속초와 강릉을 달렸고, 두 번째 구독자 투어를 할 때 경주로 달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세 번째는 부부님들과 함께 낭만 가득한 춘천 투어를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낭만 가득한 춘천 투어도 마쳤으니 이곳에서 구경도 좀 하고 헤어져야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이게 오미자.
할머니 같은데?
역시 나이가 나오는구나.
너무나 재미있게 놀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각자 집으로 향해봐야겠네요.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오후 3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인데도 뭔가 아쉽기만 합니다. 각자의 일상으로 이제 돌아가 봐야겠네요.
재밌었다 그래도.
응, 재미있었다.
성격도 너무나 밝으시고 공감도 잘해주시는 부부님들을 다음에 또 뵙고 싶어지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또 보고 싶은데 저기서 야, 다시 보지 말자. 개 귀찮다.
<laughs> 에이. 아까 번호 달라고 하니까 연예인한테 번호 따이는 기분이라고 막 그러시던데.
<laughs>
아, 근데 두 분 다 너무 좋으시더라, 성격이. 유쾌하셔.
유쾌한 부부님들의 세나와 우리의 카르도로 즐겁게 떠들며 다닐 수 있는 투어였습니다.
연세대에도 봄이 왔구나.
낭만의 구독자 투어를 마치고 나니 봄이 왔습니다. 제발 다음 주 주말에는 비 좀 안 왔으면 좋겠네요.